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몇 쪽이니? 여기가 백이십오 쪽에 수학 역량 플러스 여기 봐볼게. 여기는 약간 증명하는 거라 여러분들 좀 싫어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런 거 정말 잘 해보셔야 됩니다. 예? 자, 여기 봐봅시다. 자, 여기 보면 중학교에서 배운 삼각형의 여러 가지 성질을 좌표를 사용하여 확인해 보자 그랬네. 자, 그래서 선생님 활동 일부터 하나씩 잘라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건 좀 좁혀볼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점 영, A하고 B, 영, C는 C, 영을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남을 다음 가정을 따라 확인해 보자고 그랬어. 오케이? 우리가 중학교 때 이 점을 뭐라고 배웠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 예? 자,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은 우리가 보통 알고 있죠. 이걸 뭐라고 그러냐? 외심이라고 그러지. 외심. 오케이? 어, 외심이야. 외점원의 중심. 자, 일 번 문제 봐봐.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과 선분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각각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은 어떻게 구해야 되냐? 얘 자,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지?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는 얘랑 얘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그래서 얘의 기울기는 뭐가 돼? 응? 마이너스 B분의 A 된다 소리지. 그러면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란 건 뭐야? 이 직선을 얘기하는 거잖아. 이 파란색 직선. 그럼 얘의 기울기를 M이라 그러면 얘랑 마이너스 B분의 A를 곱해주면 뭐가 돼야 돼? 수직이니까 마이너스를 돼야 된다 소리죠. 그럼 얘는 기울기가 뭐가 되냐? A분의 B가 돼버린다 이 소리지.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뭐하고 뭘 지나야 돼? 점 A와 점 B의 중점을 지나야 된다 이 소리죠. 즉 이분의 B, 이분의 A를 지나야 된다 이 소리지. 기울기 알고 지나는 점 알았으니까 y 마이너스 이분의 A는 기울기 A분의 B의 x 마이너스 이분의 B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갔니? 오케이? 그러면 y는 A분의 bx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제곱 더하기 이분의 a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그래서 y는 a분의 bx에, 자, 이걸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어? 어, 플러스 이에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네. 이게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네. 이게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야. 어떻게 구하는지 알겠지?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을 지날 것이고, 기울기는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를 구한 다음에 수직이니까 기, 미안합니다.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지. 이해 갔어요? 오케이? 어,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뭐 구해야 돼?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구했고, 이제 뭐 구해야 되니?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 비씨의 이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 이거죠. 그러면 얘는 뭐냐? 자, 자, X축의 수직이니까, X축의 수직인 거는 X는 몸꼴의 직선이겠지. 기울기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 점은 뭘 지날 수밖에 없어? 얘랑 얘의 중점이니까 이분의 B 더하기 C를 구할 수밖에 없으니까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은 이분의 B 더하기 C. 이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그쵸? 어, 그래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일 번의 답은 어떻게 돼? 삼 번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은 y는 a분의 bx 더하기 이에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었고, 그 다음에 삼 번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 x는 이분의 b 더하기 c였죠. 이래서 구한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를 구해보자 그랬어. 그럼 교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합니다? 이 번. x자리에다 이걸 대입해보자. y는 그러면 a분의 b x자리에다가 이분의 b 더하기 c 더하기 이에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지? 자, 그러면 얘는 이에이분의 b제곱 더하기 비씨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이거 지워져 버리죠. 그러면 이에이분의 a제곱 더하기 비씨 이렇게 남는 내 소리지. 맞죠? 그럼 교점의 좌표가 어떻게 돼버리냐? x좌표는 이분의 b 더하기 c고요. y좌표는 이에이분의 a제곱 더하기 비씨. 이게 교점의 좌표가 돼버린다 이 소리지. 오케이? 이해갑니까? 문자가 나와서 좀 계산이 좀 어려, 어렵네요. 그럼 삼 번 봐볼게. 삼 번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그럼 삼 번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입니다. 삼 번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니까 얘를 구해야 된다, 그지?
그럼 얘는 또 여기 종점 지나야 되니까 지나는 점이 이분의 C, 이분의 A를 지날 것이며 선분 에이씨의 기울기는 뭐가 되냐? 선분 에이씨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지. 마이너스 C분의 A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기울기 A랑 M이라고 하면 얘랑 곱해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기울기는 뭐가 돼? A분의 C가 돼버린다 이 소리죠. 기울기 알고 이거 하니까 y 마이너스 이분의 A는 기울기 A분의 C의 x 마이너스 이분의 C 된다 이 소리지. 이게 지금 선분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이죠. 오케이? 그래 놓고 나서 얘가 뭐냐? 이 직선 이에서 구한 점을 지남을 설명하여라. X자리에다가, 자, Y자리에다가 넣어보고, Y자리에다 이에이에 A제곱 더하기 비씨를 넣어봤어. Y자리에다, 그 다음에 A분의 C, X자리에다가 이분의 B 더하기 C를 넣어봤단 말이야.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게 등호가 성립하냐 안 하냐 이걸 보라 이 소리지. 그러면 이에이분의 A제곱 더하기 비씨의 A제곱이 되네. 그러면 이게 등호가 성립하냐 안 하는지 아직 모르니까 A분의 C에는 뭐가 되냐? 이분의 B 돼버리죠. 이거 이렇게 지워주면 이에이분의 비씨 돼버리고 이것도 이에이분의 비씨 돼버리니까 똑같다 이 소리지. 즉 이 점이 이 선분 에이씨 위에 있는 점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치? 이해갔어요. 아무튼 간에 삼각형의 세 변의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은 만날 수밖에 없고 그 점이 뭐가 된다? 그 점이 외점의 중심 외심이 된다 이 소리야. 문자로 나와서 좀 힘들었네. 그치? 그래요. 음, 재밌기는 한데 짜증나네요. 계산하는 게. <laughs> 자, 봅시다. 아무튼 여기는 짜, 하, 계산이 정말 문자 계산이 많아요. 자, 봐봐. 다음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점 A는 영, A, 점 B는 B, 영, 점 C는 C, 영에서 각각의 대변의 그 수선은 한 점, 수선이야, 수선. 수직 이등분선이 아니라 직각인 선이지. 수선은 한 점에서 만남을 설명해보자. 이 점을 뭐라고 그러냐? 수심이라고 그러죠. 수선들의 교점을 수심이라고 그래. 오케이? 자, 그러면 봐볼까? 자, 이놈의 수심은 뭐하고 관련이 많냐? 두 직선이 수직인 거, 즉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하고 수심하고는 관련이 되게 많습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해볼까? 자, 자, 두 점 B하고 C에서 선분 에이씨하고 여기 이 점들을 좀 놔야 되겠네. 맞지? 그럼 여기를 뭐 D라고 놓고 여기를 E라고 놔볼까? 에? 그치? 그러면 여기 봐봐. 제일 먼저 이 방정식을 구해볼게. 이 방정식. 자, 선분 비디의 방정식은 일단 지나는 점이 뭐냐? B, 영 나왔지? 지나는 점 말고 기울기는 뭐겠어? 기울기는 선분, 선분 에이씨의 기울기하고 수직일 거란 말이다. 예? 그럼 우리가 구하는 기울기에다가 선분 에이씨의 기울기는 뭐가 돼? 영 마이너스 C분의 A 마이너스 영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 된다 이 소리지. 그럼 기울기 M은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일 곱하기 A분의 마이너스 C겠죠? 기울기가 뭐가 돼? A분의 C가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러면 y 마이너스 영의 기울기 A분의 C의 x 마이너스 b 이렇게 된다 이 소리. 지나는 점 기울기. 그럼 y는 A분의 씨엑스의 마이너스 A분의 비씨 이렇게 돼버리네. 맞죠? 비디의 방정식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씨이의 방정식. 씨이의 방정식. 얘도 어떻게 돼? 자, 씨이의 방정식은 일단 지나는 점이 뭡니까? C, 영이 된다 이 소리죠. 얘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얘랑 이 에이비의 기울기하고 곱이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일 된다 이 소리죠. 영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영이 마이너스 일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 씨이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A분의 B가 되네. 맞죠? 이하? 그러면 y 마이너스 영에 기울기 에이비분의 자 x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y는 a분의 bx 마이너스 a분의 bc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갔습니까? 그쵸? 음, 그래요. 자, 그렇다면 여기 좀 지워볼게. 자, 여기가 지금 우리가 뭐라고 놨니? 여기를 D라고 놓고 여기를 E라고 놔서 지금 비디의 직선하고 씨이의 직선의 방정식을 요렇게 요렇게 구했네. 맞죠? 그럼 둘 다 여기 봐봐. 여기가 지금 y절편인데 y절편이 똑같은 거 확인했죠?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영, 마이너스 a분의 비씨가 된다 이 소리죠. 이 점의 좌표가. 맞지? 이해갑니까? 네? 그럼 영, 마이너스 a분의 c니까 여기 봐봐. 점 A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렸어. 수선을 내리면 여기랑도 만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죠. 오케이? 얘가 즉 여기 봐.
여기 있는 수선하고 여기 있는 수선이 영, 마이너스 A분의 비씨하고 만나는데 여기서 이렇게 수 내린 수선의 자, Y축 이에 있는 점이니까 점 A에서는 이거 Y축 이에 있는 점이니까 내리면 만날 수밖에 없다 이 소리네. 그래서 수은수선은 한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죠? 그치? 자, 그래요. 지금 여기 백이십오 쪽이 되게 중요한 페이지입니다. 이거. 이거 이해 잘 하셔야 됩니다. 삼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삼각형이 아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자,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D라고 그랬어. 얘가 뭐가 되냐? 엄밀히 얘기하면 외심이지. 자, D라고, 세 꼭지점에서 각각의 대변의 근, 세 꼭지점에서 각각의 대변의 근 수선의 교점, 수선의 교점을 E라고 그랬네. 여기가 지금 엄밀히 얘기해서 뭐냐? 수심이지. 맞죠? 여기가 지금 무게중심이래. 무게중심이래. 자, 삼 번 D하고 E하고 F가 지금 수심하고 무게중심하고 외심이 한 직선 위에 있음을 설명하라고 그랬죠. 맞지? 이해갑니까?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일 번하고 이 번에서, 자, 일 번하고 이 번에서, 자, 여기 봐봐. 활동, 활동 일 번에서 지금 뭘 구했어? 활동 일 번에서 외심을 구했었죠. 여러분 정리한 거 보이지? 보이니? 외심의 좌표가 뭐였냐? 외심의 좌표가 이렇게 구했었어. 그럼 점 D가 외심이니까 외심의 좌표가 활동 일에서 이분의 B 더하기 C, 이에이분의 A제곱 더하기 비씨라고 이렇게 외심을 구했습니다. 오케이? 그쵸? 그 다음에, 그 다음 뭐였니? 자, 수심. 수심을 활동 이에서 구했어. 수심을, 여기가 이가 지금 수심이지? 수심의 좌표는 뭐가 됐었어, 아까? 영, 마이너스 A분의 비씨. Y축과의 Y절편 교점. 그게 수심이었지? 이것도 방금 구했어요. 이해 갑니까? 그치? 이해 가요, 안 가요? 갔습니까? 그러면, 여기 봐봐. 우리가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다. 이 조건이 뭐였냐? 얘랑 얘의 기울기와 얘랑 얘의 기울기가 똑같냐 다르냐? 이걸 보자고 했잖아. 맞죠? 그럼 여기 봐봐. 지금 F는 무게중심이니까 점 A가 지금 영, A 이렇게 났었고 점 B가 지금 B, 영, 점 C가 지금 뭐라고 나왔? C, 영이라고 나왔지. 그럼 왜 무게중심이 F지? 무게중심 지금 뭐가 되냐 그러면 삼분의 B 더하기 C, 삼분의 아이고 삼분인데 뭐하는 삼분의 영 더하기 B 더하기 C에 삼분의 A, 이게 무게중심이 된다, 그러지. 이게 무게중심이잖아, F가. 맞지? 얘가 세 점에 있냐 없냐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기울기가 똑같냐? 얘랑 얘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봤어. 자, X의 증가량 분의 그지 같네. 네? Y의 증가량. 그럼 이렇게 돼버리니? 이걸 먼저 계산해 볼게. 그러면은 이에이분의 A제곱 더하기 비씨 더하기 이비씨냐? 그 다음에 이분의 B 더하기 C네. 맞죠? 좀 잘못한 거 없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는 A 곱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더하기 삼비씨, 이게 기울기죠. 그러면 이번에는 얘랑 얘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까? 자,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네. 맞지? 얘는 삼분의 B 더하기 C에 삼에이에 A 더하기 삼 곱했으니까 삼비씨지. 맞죠? 그러면 삼, 삼 이렇게 하면 얘는 어떻게 돼버려? 이렇게 곱하면 A 곱하기 B 더하기 C가 A 더하기 삼비씨하고 똑같아져 버리죠. 오케이? 이해 갑니까? 선생님이 지금 뭔 잘못한 거 있니? 똑같지가 않은데? 뭐 계속 잘못했나? 똑같아야 되는데? 똑같아야 되는데. 내가 뭔 잘못을 했지? 삼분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맞죠? 선생님 지금 잘못 쓴 것도 없어요. 맞지? 뭐라? 이게 잘못됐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러면 이, 이에이 잘했는데? 잘했잖아. 이에이, 이비씨 잘했고. 응? 어디서 계산 잘못했을까? 영, A, B, 영, C, 영. 무게중심 받고. 쟤 무슨 제 계산 잘못했는데? 아, 미쳤군요, 선생님. <laughs> 잘 봐봅시다. 여기 통분을 할 때 여기 삼에이니까 여기 곱해서 여기 A 제곱 돼야 되는 거지. 이런다니까, 선생님이.
미안해요. 여기 통분을 잘못했습니다. 네? 여기 통분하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미안해. 그럼 얘랑 얘랑이 똑같죠? 그러면 자, 이 얘랑 얘랑이 세 점의 일직선 위에 있을 조건은 두 점 사이에 기울기가 똑같으면 되니까, 기울기가 똑같으니까 다시 한번 수심, 외심, 무게중심은 항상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 일직선 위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 소리야. 이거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지금 선생님이 문자로 증명을 해줬는데 아무튼 이거 되게 중요해. 아, 외심이나 수심, 무게중심은 오케이? 항상 삼각형에서 한 직선 위에 있다. 예? 이거 반드시 꼭 잘 봐두세요. 알겠지? 지금 여기 백이십오 쪽에 수학 역량 플러스 여기 좌표를 사용한 삼각형의 성질확인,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정말 이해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걸 바탕으로 해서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자, 백이십오 쪽 수학 역량 플러스 봐보았습니다.